여러분, 제가 먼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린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예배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여러분 예배 드리러 왔지요. 근데 이 예배를 하나의 이제 연극 공연이다 생각하면 공연에는 감독이 있고 배우가 있고 관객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알아야 되는 게 여기서 감독은 누굽니까? 그러면 배우는 누굽니까? 목사입니까? 목사가 여기서 막 배우입니까? 그러면 관객은 누굽니까? 이걸 똑바로 알아야 예배를 똑바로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응? 여러분, 배우가 관객처럼 생각하면 안 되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누구냐? 여러분 잘 아세요. 이 예배 공연의 감독은 목사입니다. 그리고 배우는 여러분이 배우입니다. 여러분이 배우고 관객은 하나님이 관객입니다. 알겠죠? 이거 똑바로 알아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잘못 생각해요. 목사를 배우로 생각하기도 하고 자기들이 관객인 줄 알아요. 그럼 하나님이 공연합니까, 여러분한테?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예배가 배우가 관객을 즐겁게 해주고 자기는 땀을 팍 흘리더라도 관객만 좋으면 만족하잖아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면 그걸로 만족하고 기쁜 거야. 배우가 뿌듯한 거야. 그런데 배우는 신나게 했는데 관객들은 뭐 참 시원찮다고 그러고 지금 자기들끼리 뛰고 난리다고 그러면 되겠어요? 그게 실패한 거죠. 그래서 예배 드릴 때 항상 이 자세를 꼭 가지세요. 나는 배우다. 응? 배우가 무대에 올라가가지고 졸고 앉아있으면 되겠어요? 그럼 관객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여러분 꼭 이거 기억해서 우리가 드리는 한 시간 예배, 여러분 이거 꼭 우리 주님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배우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 이걸 탕자의 비유라고 하기도 하고 돌아온 탕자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게 제목을 붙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내용을 볼 때 대부분이 생각하기를 하나같이 우리는 둘째 아들은 탕자고 맏아들은 아주 착한 사람이다, 아주 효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큰 아들에게 점수를 많이 줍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말씀을 하실 당시에 그 말씀을 듣던 유대인들도 정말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큰 아들도 작은 아들과 똑같이 탕자로 보았을 것이고, 오히려 동생보다 큰 형을 더 큰 탕자로 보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동생은 뭐 회개라도 하고 왔지만은 큰 아들은 회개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우리가 이런 시각으로 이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분명히 있죠. 먼저 형도 동생과 똑같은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자, 먼저 동생을 보면은 여러분, 당시 그 유대인들의 그 상속법은요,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큰 범죄입니다. 그 당시에 법으로 말하면은 이건 이 아버지가 죽은 걸로 취급하는 거예요. 죽기 전에 유산을 달라고 하는 아들은요, 고발하면은요, 돌로 때려 죽입니다. 이 돌에 맞아 죽을 짓입니다. 이 짓이. 작은 아들이 한 짓이 지금. 응? 어디 아버지가 지금 눈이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아버지 보고 유산을 달라고 그래? 근데 아버지 죽었단 말이야. 이건 뭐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응? 근데 특별히 뭐 중병이 걸렸다든지 말이죠. 뭐 이런 경우는 살아있을 때 나눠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만은 그때 나눠줘도 아버지가 숨 넘어가기 전에는 자식은 손을 못 대는 거예요. 그 재산에 자기가 유산을 배분받았다 할지라도. 자, 그런데 보세요. 지금 이 아들은요, 아버지가 건강하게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유산을 미리 달라고 그랬고, 또 아버지 허락도 없이 이걸 처분해서 돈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떠납니다. 이건 뭐 아버지가 고발하면은 돌에 맞아 죽을 일이 뻔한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럴 수 없었어요. 아버지니까.
자, 그렇다면 형은 어떻습니까? 뭐 아버지는 아버지니까 뭐 자식 이길 부모 없다고 뭐 그랬다고 셈 치더라도, 그러면 형은 말려야죠. 야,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지금 아버지가 이렇게 살아계시는데 뭔 짓이야? 그렇게 해야지요, 형이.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은요, 형은 이런 얘기를 일체 안 합니다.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가 재산을 동생에게 나눠주면 반드시 자기 것도 받을 거니까. 내 재산이 내 상속분을 내가 미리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상속법은요, 이렇습니다. 재산에서 아들이 둘이면은요, 3분의 2는 큰아들, 3분의 1은 작은 아들. 작은 아들보다 두 배를 형에게 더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악역은 동생이 하고 형은 가만히 앉아가지고 동생보다 두 배의 유산을 자기 앞으로 받게 되는 거예요. 그 12절 하반절 보니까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줬다고 해서 각각 형 동생 따로 줬다고 그랬어요. 이때 형도 상속분을 미리 받았다는 말이죠. 그러니 그냥 모른 척 함으로써 자기가 원했던 재산을 동생 덕분에 미리 손에 넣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또한 이 큰아들이 탕자인 이유는요, 혈연보다 돈을 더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탕자가 이제 그 돈 가지고 타국에 가서 뭔 짓을 했는지, 뭐 성경에 보니까 뭐 창녀와 같이 뭐 허랑방탕 썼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먹을 게 없으니까 돈이 떨어지니까 돈 떨어지 친구들 다 떨어지잖아요. 돼지우리 가가지고 돼지우리 치는 데서 일했는데 돼지 먹는 쥐엄열매도 먹을 게 없다고 했어요. 쥐엄열매는 콩과 식물인데 우리나라 그 뭡니까 그 만두콩이라고 긴 거 있잖아요. 긴 거 이렇게 그것처럼 생겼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주로 짐승들에게 많이 줬지만은 아주 가물었거나 어려울 때 가난한 사람들은 이것도 먹었습니다. 이것도. 그 이제 쥐엄 열매라도 먹으려니까 그것조차 없어가지고, 아, 내가 이러다 죽겠다. 내 아버지 집에 가자. 아버지 집에 가서 내 종노릇이라도 해야 되겠다. 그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큰 아들 그 형은요, 아버지는 아주 기뻐서 잔치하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형은 불만이에요. 반갑기는커녕 오히려 동생이 괘씸한 거야. 돌아온 동생이 괘씸한 거야. 그래서 저놈이 창녀들과 놀아나고 재산을 다 탕진했다고 그랬어. 근데 이 형이 그 동생이 뭐하고 지낸지는 몰라요. 뭐 요새처럼 무슨 핸드폰이 있습니까? 모릅니다. 그런데 아마 이게 소문을 들었든지 자기 짐작이에요, 이게. 저놈이 그랬을 거다. 그러면서 그런 놈에게 뭘 잘했다고 잔치까지 벌여주느냐. 화를 벌컥 내고 또 그리고 그 동생을 돈하고 연관해서 생각합니다. 돈을 다 탕진한 놈, 이제 먹을 것이 없으니까 돌아와서 내게 빌붙어 살 놈, 응? 자기 것은 다 써버리고 이제부터는 자기가 이제 재산 나눴으니까 이 집이 내 거란 말이야. 내 재산 먹고 살아야 될 놈 아니야, 그 놈이. 응? 나는 그 놈을 동생이라고 생각할 수 없고 받아줄 수도 없어. 이 형의 생각에는 자기 형제라는 생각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에게는 돈이 피보다 더 진했던 것입니다. 그런 놈이 거지가 돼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엄연히 자기 재산인 이제 자기 분배받아서 자기 재산 송아지를 잡고 앞으로도 먹여 살릴 거 생각하니까 전혀 반갑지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동생을 탕자라고 한다면 어떤 면에서 이 형도 똑같은 탕자고 더 큰 탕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이 큰아들이 탕자가 되는 이유는요, 회개하는 동생을 용서할 생각이 없었다는 거예요. 작은 아들이 뭐 그랬지만은 그래도 나름 회개해서 돌아오면 반갑게 아버지는 맞아줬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랬지만은 양반들은 암만 급한 일이 있어도 팔짱 끼고 천천히 가지고 뛰어가는 법이 없어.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하고요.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은 옷을 통옷을 입었기 때문에 이 달리면 넘어져요. 그런데 눈이 밝아도 아들이 밝고, 어? 그 연세 많은 아버지가 맨발로 뛰어갔다. 아들이 저 멀리 오는 걸 보고 뛰어갔다고 그랬어. 물론 뭐 아들은 뭐 고개를 푹 숙여 와서 못 봤는지 어찌 몰라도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보고 그 체면에 그냥 다 제껴놓고 뛰어간 거야. 끌어안고 집에 데리고 와서 너 그동안에 뭐 했냐 한마디 물어본 게 없어요. 과거를 다 덮어버리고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줬다고 하는 거는 내 자식으로 인정해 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유대 나라는 자식이 집을 나가서 소식이 끊기면 1년 동안 소식이 끊기면 죽은 자로 취급합니다. 호적에 사망신고를 올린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다. 그리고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본 형은 이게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도 불만이 많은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 형이면은 사실 아버지가 좀 화를 내서 안 받아주려고 해도 아버지를 잘 설득해가지고 아버지, 그래도 동생이 저렇게 왔는데 받아줍시다. 응? 뭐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형이 오히려 동생을 받아준 아버지를 원망하는 거예요. 이게 어디 아버지한테 감사해야 될 일이지 이게 불평할 일입니까 이게? 그는 동생을 동생으로 생각도 안 했지만은 형으로 불릴 자격도 없는 사람이에요. 자, 그리고 또 이 큰아들이 탕자가 되는 이유는 아버지를 고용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아버지를 열심으로 섬겼는데 아버지와 자식으로 섬긴 게 아니고 사장님하고 직원으로 섬긴 거야. 아버지가 고용주고 나는 일꾼으로 섬긴 거야. 이 자세가. 그래서 밭에서 돌아온 아들이 와보니까 집에 뭐 꿍짝꿍짝하고 뭐 잔치가 벌어졌으니까 종을 야 이리 와. 저 집에 뭔 일이 있어? 물어보니까 그 종이 말했지요. 응? 당신 동생이 돌아와가지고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 종보다 못해 이 사람이 이거. 종은 그래도 당신 동생이 돌아왔다고 이렇게 같이 기뻐하는데. 그러니까 그 소리 듣고 벌컥 화를 내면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밖에 나와가지고 그 형을 달래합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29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들어가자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한테 대놓고 뭐라 그런지 아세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이거 완전히 고용주로 생각하는 거예요. 뭐 자식이 부모 말 듣고 같은 집안일 했으면 당연히 한 건데 그거 뭐 내세울 일입니까 그게? 그런데 내가 그렇게 했는데 내게는 염소 새끼 하나라도 잡아가지고 내 친구들하고 즐기게 한 일이 없더니 왜 이 동생은 지금 엄연히 지금 내 재산인데 내가 분배 상속받은 재산인데 내 재산을 갖다가 아버지 마음대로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저 못난 동생을 잔치를 베푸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아들은 아버지 말에 순종했지만은 아버지를 사랑하고 존경해서 한 게 아니고 고용주기 때문에 했다, 복종했다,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도 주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할 때 정말 하나님의 사랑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 생각하면서 찬양하고 봉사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면 주님이 기뻐하겠습니까? 마지막으로요, 큰아들이 탕자인 이유는요, 끝까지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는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요, 장자는 그 집안의 아버지를 대신하는 자리고 아버지에게 절대 순종해야 됩니다. 근데 물론 처음에는 막 욱하는 마음에서 뭐 그랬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나와서 사정하면은 못 이긴 척하고 좀 들어와가지고 아버지하고 같이 다른 손님들 접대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28절 보니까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그래서 권한대 하는 말은요, 권했다는 말은 아버지가 아들을 달랬다, 사정을 했다 그 말입니다. 사정을 했다. 야, 좀 들어가자. 이 사람들도 많고 네 동생이 왔지 않냐? 아버지로서 얼마든지 명령할 수 있죠. 야, 너 그 무슨 짓이야? 빨리 들어와. 얼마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지금 아버지는 아들에게 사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은 끝까지 버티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한테 말합니다. 동생을 동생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까지 하는 거예요. 30절에 보니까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건 뭐 자기 눈으로 보지 못해서 소문을 들었는지 짐작인지 뭐 짐작일 것 같은 내 생각이에요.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탁 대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이 동생은요, 이 형은 동생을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 아들이 내 동생이 돌아오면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야, 나와 상관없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아들인지 몰라도 나는 그런 동생 둔 적이 없습니다. 나는 끝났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형에게 아니야, 네 동생이야, 네 동생. 네 동생이 죽었다가 살아온 거야. 31절 32절 보니까 우리 재산이 다 내 것이 아니냐. 내 동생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니 얘야 그만 들어가자.
네 동생이야. 그래도 들어갔다는 말이 없어요. 이것은요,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로서 큰아들 역시 탕자였음을 확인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의도가 뭐냐 하는 거예요. 왜 이 비유를 말씀했을까요? 탕자 얘기를 하려고 했겠습니까? 그 형 얘기를 하려고 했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신 것은 바로 이 아버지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사실 우리 마음속에는 탕자 같은 마음도 있고 또 뭐 탕자 같은 짓을 또 많이 했고 또 돌이켜보면 지금까지, 그리고 탕자 형 같은 심보도 우리한테 다 있어요. 물론 그것도 <coughs> 없어야 되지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그 핵심은 뭐냐? 두 아들이 아니고 바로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버지를 말씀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보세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지금 건강하게 살아계시는데 유산을 나눠달라고 요구했을 때, 그 아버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실망하고 배신감을 느끼겠어요. 또 그런데다가 그 재산 다 팔아가지고 아버지하고 한마디 의논도 없이 팔아가지고 지가 갈 길 떠나버렸으니까 이건 뭐 있을 수 없는, 아버지의 마음에 못을 박고 또 못을 박은 거예요. 이거 뭐 그러니까 화가 났으면 그 아버지가 동네 법정에 얘기해가지고 돌에 맞아 죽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는 그 사랑하는 자식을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이걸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우린 여기서 모든 주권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힘을 사용하지 않는 이 아버지의 모습 속에서 빌라도 앞에서 굳게 입을 다문 예수님과 천군 만마를 동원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리를 다 포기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뺨을 맞고 수치를 당하면서도 어린 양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 아버지에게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 모습이 바로 오늘 탕자 아버지 모습 아닙니까? 예수님은 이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이 무한하신 아버지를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깨닫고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탕자 같은 나, 탕자 형 같은 나, 내 심보, 이게 다 내려놓고 오늘 주님 품에 안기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아버지가 누구예요, 여러분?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46장 3절에서 5절 보니까 배에서 나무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나무로부터 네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너희를 지었은즉 내가 너희를 업을 것이요 내가 너희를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어? 배에서 나무로부터 네게 안긴 용인중부교회 성도들아, 태에서 나무로부터 안긴 너희들아, 너희들이 백발이 되기까지 노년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들을 버리지 않고 품고 안아줄 것이라. 이 마음이 바로 탕자의 아버지의 마음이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 아닙니까? 이사야 43장 1절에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것이야. 우리 보고 한 말이에요. 너는 내 것이야. 이사야 44장 21절 22절 보니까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응? 너는 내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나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희를 구속하였음이라. 다 없이 했으니까 오라, 오라. 와서 품에 안겨라. 응? 아무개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네 죄를 다 용서하였으니 내게로 돌아오라. 죄의 자리에서 돌아오라. 회개하고 탕자처럼 돌아오면 내가 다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뒤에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으로 채워주겠다. 탕자에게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준 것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더 많은 축복을 또 주시겠다. 다 준비해 놓고 계세요. 그래서 호세아 6장 1절 3절 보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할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믿습니까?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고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이거는 금방 회복시켜 줄 것이니, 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시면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늦은 비는요, 이스라엘에는 이른 비, 늦은 비가 있는데 이른 비 때는 씨를 뿌리고 늦은 비 때는 수확을 거두는 거예요. 그의 나타나시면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다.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응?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 25절에 보니까 나고 나는, 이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 나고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참 주여, 이런 말씀 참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는데요, 당신을 위해서 한대요. 부모가 자식을 왜 용서합니까? 부모를 위해서 용서해 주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어? 나하고 나는 나를 위하여 내 죄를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주님이 주님을 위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준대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그래서 시편 1장 18절에 보니, 신명기 보니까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오라 우리가 얘기 좀 하자, 얘기 좀 하자, 얘기 좀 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되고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이 모습을 주님은 탕자의 아버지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기에 오늘 본문에서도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천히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바로 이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부가족들이요, 오늘 본문은요, 탕자 이야기도 아니고 그 형의 이야기도 아니고 사랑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나를 눈동자같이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품어주시는 그 아버지의 얘기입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도 사랑했지만은 그렇다고 그 집안에 있는 탕자 형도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오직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사야 49장 15절 16절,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여러분, 나를 낳아준 부모가 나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그랬어요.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님 손바닥에 새겨놨대요. 할렐루야. 이야, 이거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너무 고맙죠. 너무 고맙죠. 응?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순간순간 내 속에 탕자가 올라오고 탕자 형이 올라올지라도 눌리고 눌리고 벗어놓고 주님 품에 안기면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품어주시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해주겠다. 이 아버지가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밝히 깨닫고 내 속에 있는 탕자와 큰형 같은 죄악된 마음을 다 내버리고 돌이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 따뜻한 아버지의 품에 안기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를 우리 부모 이상으로 손바닥에 새겨서 사랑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